생중계는 무슨 그냥 카메라로 녹화나 하는 거죠.
예, 여기는 강남구 테헤란로 108길의 7 동국제약 앞입니다.
저희 보입시다. 카메라죠, 그냥. 예? 뭐 유튜브예요?
예, 생중계 하라는 겁니다. 생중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는 사람 보고 있어요? 예?
시비 붙지 말고 가서 경찰 와. 응?
제가 경찰에 신고했어요, 아침에. 예? 낮에. 제가 신고했다고요, 시끄러워서.
아, 알았어.
예?
알았어, 올 거요.
그러니까 뭐 때문에 그러시냐고요, 도대체. 뭔 내용인데.
당신하고 얘기 싶지 않다니까.
아이, 씨발, 들리니까 하는 얘기 아니에요. 예?
얘기하고 싶지 않다니까.
그러면 떠들지나 마시든가.
나 법적으로 한다 그래서 어디 사셔, 당신?
예?
어디 사셔?
사는 곳이요, 아니면 직장이요?
직장하고 사는 곳이 어디냐고.
그거 뭐하러 물어보시는데요?
나 하기 싫으니까.
그럼 아저씨는 얘기해보세요.
나 경찰을 오면은 얘기하자고 따라붙지 마.
어디 사시고 직장이 뭐 어디예요? 예?
어? 당신하고 얘기하고 싶은 사람 아니야. 이 정도의 나라라는 게.
예, 경찰 언제 온대요?
지금 오겠지, 그걸 나한테 물어봐. 아주 경찰 자기가 신고한 사람 그거 확인해보죠. 내 무서워서 살겠냐 말이야, 이거. 어? 따라붙으면서 말이야. 별걸 다 시비를 붙고 말이야. 어? 집회 신고를 지금 해야 최선이거든요, 이 지역은. 이 지역에 살면서 자기가 시끄러워서 오전에 신고한 사람이에요. 그런지 안 그런지 동국제약에서 했는지 모든 것을 여기서 밝혀내자고. 시위라는 것은 사람이 들으라고 하는 거지. 응? 뭐 혼자 집에서 쭈물거리라고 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단체로 여기서 난리를 피냐고. 뭐 동네 주민이 함께해서 쫓아내자 이겁니까? 경찰개혁 제가 시켜보겠습니다. 이 지역에는 불법 주정차가 단속을 아무리 강남구청에서 의지도 없어요. 또 이 앞에는 전혀 계절의 정도 일체 없어요. 오히려 취재 기자를 시위자를 묶어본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조금 전에 수서경찰서장에게 전화했어요. 며칠 전부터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다. 아직 응답은 없어요. 응? 세상이 말이죠. 뭐야 여기가 어떻게 된 거냐 이거예요. 응?
억울한 사람 제가 구출하는데 앞장서서 몸 바치겠어요. 경찰 개혁하는데 제가 앞장서 몸 바치겠어요. 오전에 서지현 검사 검찰 끝까지 한다는데 검찰 개혁에도 제가 앞장서겠어요. 뭐요? 깡패도 아니고 건달도 아니고. 담배 뻐끔뻐끔 피면서 말이야. 응? 뭐냐고 정체를 밝히라고. 출동 시간이 왜 이렇게 늦어 이거? 응? 출동 시간이 왜 이렇게 늦냐고. 여기서 맞으면 어떡할 거야? 저 양반 대드는 거 봤잖아. 맞으면 경찰이 책임져요? 전부 무력쟁이들이. 응? 무력이 니까지 어디까지 있나 한번 내 밝혀본다 이게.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 보이는 게 없다 이거. 비는 게 없다 이거예요. 나 혼자 여기 아무도 안 듣게 하라는 얘기요? 그거야말로 사기꾼 아니냐 이거예요. 음흉한 놈 아니냐 이거예요. 여러분, 정직한 나라 만듭시다. 이거 강경화, 추미애, 나경원 전부 이거 세상 어디로 어떻게 겠냐. 거기뿐만 아니라 동네 다 마찬가지. 이 양반 뭐야 이게. 예? 또 쫓아오는 거 봐 이거.
보세요.
쫓아오지 말라니까 무서워.
보세요. 지금 어디시냐고요?
무서워.
어디시냐고. 저 밝힐 테니까 어디시냐고요?
아, 나는 필 이유도 없어. 경찰한테 물어. 따라다니면 혼나요. 하지 마세요.
혼나요? 네?
예? 아, 뭘 웃어. 예, 자꾸 따라오지 마시라니까.
네, 가시라고요. 좀 시끄럽다고요. 예?
경찰에 신고했는데 왜 가요? 예? 진짜 무서워서 그러는 줄 아네. 예? 진짜 무서워서 그러는 줄 알아. 한 발짝 오면 두 발짝 나간다. 예?
가세요.
해요?
가시든가. 예?
해요?
가시든가요. 예?
아이고, 기다리셔. 내 밝혀줄게. 뭐, 힘 있는 줄 알고 그러네.
저 사람 알아요? 이 동네 살아요? 저런 게 있어, 진짜. 당신 무서워할 사람 한 명도 없겠다, 대한민국에. 예?
아니, 무서워하고 어쪽을 떠나가지고 이렇게 불편 주시면 되냐고요. 예?
여러분, 세상 사는 나라가 아니라 이거지. 예? 불법에 판치는 나라, 아무 힘도 없으면서 힘쓰는 나라, 예? 법의 군림이 아니라 개질하는 나라. 군림은 이런 게 군림이 아닌 거예요. 능력이라도 있는 놈이 하는 짓이고, 이거야말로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 아무 능력도 없어. 여기도 마찬가지. 추미애 강경화도 마찬가지. 무슨 힘이 있어. 법대로 하는 거지. 그런데 그거 뻔보고 이런 양반들도 다 난리 치는 거예요, 이게. 응? 경찰이 무슨 힘이 있어. 법과 원칙대로 해야 되는데 경찰에 맡기 제일 어려운 게 경찰 아니에요? 시끄러운 건 마누라 소리도 시끄러울 수 있고, 껌 씹는 소리 시끄러울 수 있고, 또 마누라 코골이도 시끄러울 수 있어요. 응? 듣기 좋은 소리 아무도 없는 사람도 있어요. 응? 나는 쇼팽 그렇게 좋아해. 베토벤 좋아해. 응? 뭐 밤무대 귀 막아도 싫어요. 가보기야 가봤죠. 내가 안 가본 데가 어디 있겠어요. 저런 건 소음이 아니라 살인이에요, 살인. 저 양반 목소리가 소음입니까? 살인입니까? 아주 대한민국을 우습게 보는 거 아닙니까? 응? 그리고
경찰에 불만이 있으시면 경찰서 앞에서 소리를 지르세요. 검찰에 불만 있으면 검찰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든가. 왜 엄한 데 와가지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그래요? 네? 여기서 기자 명함 하나 얻어가지고 왜? 뭐 하는 거예요 이게?
기자 명함 하나 얻어가지고 뭐 하는 거냐 합니다. 그 검찰에 불만 있으면 검찰 앞에 가고, 저는 아무 데서고 아무 얘기도 합니다. 그게 시위입니다. 여기서 국민의힘 당 제가 비판할까요? 아니면 민주당 비판할까요? 경찰 비판해볼까요? 삼성 비판해볼까요? 종교를 비판해볼까요? 저는 상관없어요. 때와 장소 가리지 않습니다. 1인 시위법을 바꾸자고요. 예, 저 강남구 테헤란로 108길에 7인데 아직도 안 와서 여기 또 전화 한 중에도 또 따로 묻고 그러잖아요. 예, 동국제약 갖고. 여기 1인 시위 하러 왔는데 자기가 아니 내가 하러 왔는데, 예, 예. 그 아까 전화해서 신고했던 사람이래요. 그러면서 계속 따라 붙는 거요. 그 저한테 그 신고했다고 그거 안 올 거요? 안 오면 가고. 예, 아직 안 왔어요. 아까 했잖아.
알았어요. 여기, 저를, 따라붙으니까, 뭐야, 쉽게 얘기해서 십잭 잡는다 이거요. 예, 예. 그런데 112 신고한 적이 몇 분 됐는데 아직도 안 오고, 나는 모른다고 하고 전화 받는 사람이 어딨어? 예. 아니요. 휴대폰이 두 대. 에이, 뭐, 에이. 저 휴대폰 지금, 아이고, 저 김창룡이한테 내가 알아볼게. 이 휴대폰은 지금 촬영 중이에요. 이 양반. 안 해놓으면은 전부 당신들은 호쪽 장사. 예? 당신하고 내 통화 다 까자고, 이 사람아. 예? 이게 뭐 아무것도 놓고 안 되는 줄 알고 말이지. 112 한 거 다 녹화돼요. 제 맘대로인 줄 알고. 경찰 하여튼 제일 웃기는 애들이. 예? 다 괜찮은 줄 알아. 이러고 그랬어. 법원 판결 내 다 뒤집어 놓을게. 인재서원에. 예, 112 신고한 지 3분은 넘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우측으로 와서 좌측에 정차를 합니까? 경찰관이 그 이전에 우측으로 와서 어떻게 좌측에서 정차를 할 수 있어요?
예?
우측으로 달려오다가 어떻게 좌측으로 주차를 할 수 있냐고.
아, 주차하면 어때요?
어때요?
예?
예, 알았어요.
그 초상권 있으니까 찍지 말고요.
초상권 나도 있어.
그러니까 얼굴은 찍지 말라고요.
뭐 때문에 근데 뭐 여기 하시는 거예요? 뭐 때문에?
여기 어디 갔어?
신고하신 분이요?
예.
이 양반이 아까 오전에 자기가
선생님은 어디서 여기?
아, 저쪽에 하나급 쪽에 이분이 저희한테 2주 동안 저희한테 지금 통화 계속했다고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저희로서는 하는 게
동영상 이런 거 찍었어요?
영상 찍은 건 없어요. 방금 찍은 거 아니고.
선생님 왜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뭐 때문에?
내가 신고했는데, 글쎄, 아, 천천히 얘기야.
아니, 그러니까 뭐 때문에 여기서?
뭐, 자기가 하는 얘기만 들으면은, 내가, 글쎄, 서둘러지 말라고.
아니, 그러니까 말을 하라고 지금 그런 거잖아요. 네, 말을 해봐요. 네, 말을 해봐요.
아니요, 저는 시위하시는 거 전혀 관련 없어요.
언제 이 사람 이제 신고하기 직전 한 2분이나 그 정도
아,
검찰 얘기하고 검찰 얘기.
됐을 거예요. 그래 와서 아까 저 대체지구대에서 나왔었어요.
난 영상 찍은 거.
그러면서 이따 또 오면 당신 조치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런 공간이나 치고 가더라고. 그래서 이제 6시 다 돼서 여기 저 불법 주정차한 거 다 보이죠? 이거 하루 이틀이 아니요. 저 건물은 여기 빌딩 질 때부터 불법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없애자는 건데 강남구청도 전혀, 어허이, 그런 소리 말어.
좀 이거 치워줘요. 예? 그런 소리는 뭐, 예?
진짜 위험합니다, 당신 그러면.
뭐 위험할 게 뭘 위험해요?
어? 위험해요. 하지 마세요.
아, 해요, 그러면.
하지 말할 때.
저희도 찍어요 지금.
찍어, 그럼.
네, 저희도.
당연하지.
위험하고 뭐가 위험해요?
아이고, 성함 좀 밝혀주세요.
예? 아, 차요, 차.
상병철, 경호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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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그렇게 자신 있어요? 나도 한다니까 하겠어요.
아, 그러니까 해라고요.
누가 안 한대? 왜 그거 압력 쪽이요?
아니, 근데 왜 저, 지금,
형, 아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당신이 왜 그래?
아, 지금,
이영근하고 하는데 당신이 왜 와서 그래?
동영상 찍은 거 봐봐요. 동영상.
이게 또 합심해서 묶어보자. 묶어봐.
아니, 합심한 게 아니고 보는 거예요.
신고자는 나요, 이 사람아.
신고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분도 신고했어요.
글쎄 해요. 그러니까 경찰로 가. 이 양반이 계속 폭력적으로 따라 붙었다 이거요. 그 과정에서 두 번씩이나. 응? 뭐 소속이 어디냐, 뭐, 응? 그 시끄럽단 말이야. 뭐 계속 밀치는 거예요. 응?
예, 썼다고요?
검찰이 뭐 하면 검찰청에 가서 하지 왜 여기 하지 않냐고. 응? 뭐요? 오전에도 신고했나 확인해보라고.
소리 치지 마세요. 소리 치지 마세요.
알았어, 알았어.
왜 소리를 쳐요?
뭐 이게 신분 확인하고 아까 오전에 신고, 오전에 왜 신고했었는지 확인도 해보고.
아니, 소리 치지 마세요. 진정해요 좀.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그러니까 선생님 불만은 그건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차량들이 주차되어 있는 것 때문에 그래요?
아니요, 내 시위의 목적은 얘기하지 마라. 정치, 경제, 사회문화, 청와대, 국회 다 하는 거요. 종교 할 것 없이 경찰, 김창룡이 민감령은 얘기할 것 듣고, 그 뭐 목적을 뭐 얘기하다만 하지. 응? 지금 조금 전에
아니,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 하는 건데요. 예, 남한테 피해는 주지 말고 하세요.
피해를 주기는, 아, 시끄럽다는 게 무슨 개념이 뭐냐, 이거.
아, 시끄럽다니까 이 사람 신고한 거 아니에요.
마누라 하는 소리가 시끄러운 것도 있고. 그럼 이 시위를 대한민국 사람 들으라고 하는 얘기를 혼자 쭈글쭈글쭈글 하고 혼자 앉아있으라는 거예요? 예? 이 사람 안 들리게 살살살살살 하라는 거예요?
저희가 이거를 저희가
마누라 숨소리도 듣기 싫은 게 그게 소란이야. 코 고는 거, 여직원 끔 씹는 거, 이런 게 소란 아닙니까?
소리가 안 나.
이 사람 안 묶으면 당신들 책임지어보자고. 수사 들어갈 테니까. 그냥 놔두면 또 지랄한다. 거기서 들리겠다. 아이고. 업무보다 나온 것도 아니야. 차 소리 뭐해서 들리도 아니야 저거. 거짓말해. 손 건다려. 그냥 얘기하는 것도 아니야. 그 계속 에? 가만히 있으면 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좀 목소리 좀 낮추세요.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시끄럽다고 하면 되지.
봐봐요. 주변에서 좀 시끄러우니까 시끄러우니까 계속 한 거 아니에요.
어이구, 쉽게 얘기할게.
네? 이거 봐봐요. 이거는 지금 선생님 입장만 생각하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봐봐요. 딴 사람들 얼마나 시끄러워요. 지금 피해봐요. 지금.
알겠어. 그건 법 판결은 법원에서 하니까 당신 할 일 하셔. 나도 내 할 일 할 테니까 체포할 수 있지만 해보고.
체포 왜요?
응? 아이고, 뭐, 딴 얘기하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시끄럽다고 하니까 저희는 그냥 중재하러 온 거잖아요.
응?
근데 조금 지금 시끄러워요.
시끄럽다고 하는 사람 이상하지 않냐 이거요.
지금 듣기가.
당신 판단으로 하는 거라며. 그러니까 현장에서는.
아니, 시끄러워요 지금.
어? 해봐 그럼. 뛰던지 3만 원 뛰어봐 그럼.
그러니까 지금 뭐 불만이 없잖아요. 불만이 뭐예요? 그러니까 불만이.
이 사람이 뭐야 폭력적으로 따라 붙는다니까.
폭력적으로.
이거 동상 돌려?
지금 더 말씀하시는 게 더 폭력적이에요. 언어 폭력이에요 지금.
아이 그러면 당신하고 할 게 아니라 수사 올리겠어. 더 이상 할 일이 있어요?
뭘 올려요?
없으면 가세요. 어? 네, 당장 가서 올라갈게요 내가. 더 할 일 없으면 가세요. 무조건 나는 잘못했다는 거예요. 어? 이 사람 조사 안 할 거요? 조사 안 할 거냐고요.
아, 가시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무조건 하고 말이에요. 어디서 듣기나 듣지도 못한 거예요, 이거. 모함꾼들이 이 근방에 있다 이거예요. 모함꾼들이. 모함꾼들이 있다 이거요. 그냥 놔두면 이게 계속 지랄한다고 이거.
예, 감사합니다. 이 대한민국 고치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이거. 예? 경찰부터 개혁하지 않으면, 예, 경찰 철저히 이거 파헤치는 게 아니라 철회시켜야 됩니다, 이거. 뭐요, 경찰이. 안녕과 질서를 위해서 지 맘대로요, 지 맘대로. 여기 좌회전에서 우회전에 와서 좌회전 세워놔. 왜 그러냐니까 자기 맘대로 하는 거예요. 예? 경찰 맘대로예요, 모든 게. 검찰에 다 넘겨버려요. 윤석열, 추미애 검찰로 다 넘겨버려요, 이거. 15만 경찰 다 넘겨버려요. 이것도 그냥 가려고 그러다가 내가 추궁하니까 그때서 붙는 거예요. 수서경찰서장, 수서경찰서장, 대치지구대 이게 뭡니까, 이게? 응? 수서경찰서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경찰 개혁합시다. 정세균 총리, 이낙연 대표, 정세균, 이낙연, 경찰이 고맙습니까? 경찰이 고맙냐고? 우리는 집회자들도 시끄럽지만 경찰도 시끄러워서 못 살겠다 이거. 이게 시끄러운 거다 이거. 예? 이낙연, 정세균 그만하십시오. 두 분은 경찰 안 무섭죠? 경찰이 인사하죠? 이낙연 기자상을 할 때도 경찰들이 인사했습니까? 내 연설이 시끄럽다는 저 경찰. 진짜 시끄러운 건 오늘 보니까 나경원, 또 무슨 당이야 그 이 여자, 뭐 이렇게 똑똑한 양반들이 많아. 저 조사 안 할 겁니까? 안 데리고 갑니까? 안 데리고 가요?
어? 나 하나 묶으려고 하다 그냥 가네. 뭐야 이게? 경찰 차량이 뭐냐고 이게. 어? 안녕관제에서 파기반만이냐 이거. 어? 예. 어떤 건이 갖고 오라 이거요. 어? 경찰에 관한 건은 나한테 갖고 오라 이거요. 판사님 내가 설득시켜 주겠다 이거. 모든 거, 예. 이제 다시는 경찰 힘 못 쓰게 만들어 놓겠다 이게. 법이 아니라 저희 알력이요, 뭐 저 무력이요. 왜 이렇게 따라붙을 때는 깜빡이 넣어요. 어? 깜빡이 넣는 거 나 별로 못 봤어요. 어? 횡단보도 빨간불을 파란불로 바꾸는 게 경찰이라. 이런 경찰을 육해공군에 넘겨버리고 경찰 수사청을 마련하고 무슨 대책이 있어야지 이게. 이낙연이 정세균이 말만 잘 들으면 되냐 이거요. 법대로 하되 이게 법 무시하는 이런 경찰은 감방으로 보내야 되지 않냐 이거요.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경찰 여러분도 뭐야 이게 하루 종일.